지금은 7시 10분이에요. 지금 이제 서머타임이 없어져서 8시간 차이가 나서 한국은 3시 10분 정도일 것 같아요. 지금 프라하는 비가 와요. 지금 바람 불고 비 냄새가 나네요. 저는 물을 벌써 다 먹어가지고 물을 한번 끓여볼 거예요. 근데 이 보리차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어. 오늘의 간식은 찐빵.
It's a hitter's league, and he had a 2.29 ERA. For me, that's all I need to know about him.
K샵에서 샀어요.
Yeah, he's put up some rock solid years, especially he was posted in 2014, a chance to go on and get and play in the big leagues, and ended up sticking around here in Korea.
맛있다.
But since then, in baseball closely, and 3-4 years ago, he bought a bus for his former high school team.
아, 뜨거워. 아, 파 뜨거워.
Paid 150 grand and
마?
간장.
donated it to them. As he starts off with a fastball strike, says our plate umpire.
간장이래요.
That's a really good swing on his fastball and really good command.
요!
We saw it in the first two
이건 야채빵. 오, 물렁물렁한데? 오.
That's going to be important for the Australian team. If you want to get things going, it starts at the top.
여기다 이제 이렇게 뿌려 먹으면 맛있어.
Aaron Whitefield, he's a runner. He can run.
<laughs> 먹어봐.
30 stolen bases.
먹어봐.
Slow the knees. Whitefield is just 23, but he has some experience in international play.
아유, 뜨거워. 이거 먼저 다 먹고.
2-2 is swung on and tipped into the glove.
아.
Out, and again, this is a very tough guy to face. See the action late on that either split or changeup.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햄버거 먹는 것 같아.
Above the belt. You see that a lot now in the big leagues, guys pitching up in the strike zone a lot more than what they did back in the day. Bobby Glendening, the hitter, he has really come on in the
쌀을 일단 이만큼 남은 거 쌀을 먼저 저는 여기다가 기준하거든요. 한 몇 번 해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딱 좋더라고요. 이게 두 명이서 먹는 2인분에 이거 하나 한 반에 반 정도? 두 컵씩 딱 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컵 반? 이거는 그래서 이건 너무 적어. 이 정도? 하면 딱 적당해요. 차가운 물로 불려놔야 얘네가 좀 탱글탱글하게 맛있다고 하고, 한 3번 씻는 게 딱 영양소도 그렇고 좋대요. 세 번째 때 차가운 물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이렇게 불려놓고 밥을 시작합니다. 좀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밥이랑 같이 먹을 만두. 이거는 한인마트에서 샀어요.
아, 그랬어요? 음.
<laughs> 이거 만두랑 이거 두 개랑 이거 얼마 안 남아서 이렇게 먹고, 여기 안에 4개인가 밖에 없어.
많이 갔어요. 아, 그래요?
아니네, 맞네?
네.
6개 넣은 일단 해동을 시켜놓자.
생선 시작하죠.
해동을 시켜놓자. 그리고 여기 설명을 하자면 저희가 비타민C는 꼭 챙겨 먹어요. 아침 저녁으로. 이거 4통 가져왔는데 벌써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번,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 그다음에 마그네슘도 먹어서 마그네슘을 여기다 쌓았는데 오빠가 안 가져와가지고 내 것도 같이 나눠 먹느라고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어. 비타민C만 있으면 되니까. 여기 왜 이렇게 난리가 난 거지? 이거는 좀 이따 어차피 군만두 해먹을 거고. 이건 토스트 기계. 오늘 과자를 엄청 샀어. 제가 맥주 안주랑 먹을 거야. 이거 빵도 이제 빨리 먹어 치워야 되는데 별게 다 있네. 이거 한번 정리해야겠다. 자, 이제 한 30분이 지났고요. 자, 물양은 아까 그거 컵 기준으로 해서 일단 요거 한 컵, 그리고 한 컵 반 정도를 넣어줘요. 제가 꼬들밥을 좋아해가지고 꼬들밥을 할 건데, 그리고 뚜껑 콱 닫고요. 이거는 다 하는 사람들 많은데 인덕션이라 제가 진짜 한번 엄청 망했던 적이 있어요. 불 조절이랑 이런 거 다 타가지고 막 질게 되고. 제가 요령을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5 정도로 해가지고 해줘요. 그리고 완전 보글보글 끓는다 하면 그때 중간 불로 해서 계속 그냥 익혀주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탄내가 올라온다 하면은 이제 그때 꺼서 좀 들여주면은 맛있는 냄비밥이 됩니다. 소세지를 한번 구워볼게요. 먼저 불 좀 피우고 소세지를 즙을 어느 정도 내주고 넣어줘요. 나무가 너무 오른가? 이거 좀 예쁘게 등장을 한 것 같아요. 자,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 물 조금이랑 프라이팬 뒤집을 거. 이거 완전 강.
밥이 엄청 잘 됐어요. 제가 안 탔어야 됐는데, 아주 적당해요. 오, 이렇게 맛나게 아주 엄청 잘 익었어요. 부드러운 식감. 오빠! 오빠! 나와! 짠! 많이 먹어. 저녁을 먹을게요.